가라. 이제 그만하고 집에 가자. 어? 결국 똥꼬집 부려서 이렇게 연행을 해야 돼. 연행을. 가자.
강화도 강화도.
아, 저희 집에 새로운 공간이 생겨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아빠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요? 여기?
쓰레
아,
발이 시려서
여기가 원래 그 고양이들 쉼터 만들려고 해놨던 곳이었는데 고양이들이 다 저희 집을 떠나가지고 저희 아버지 취미방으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한번 보세요. 요거 따뜻한가?
전기도 이래야 전기를 안 넣어서 그래.
오, 이거 아빠 서예 거기 가서 배우신 거예요? 이거?
저기 옆에 책 있잖아. 그거 보고 쓰는 거 보면.
완전 명필이신데? 대박.
연필이 무슨
<laughs> 대박인데? 오, 아늑하다, 여기. 그리고 편백나무 냄새가, 편백나무, 이거 아빠 편백나무죠?
편백이야, 편백.
편백나무 냄새가 너무 향이 좋아. 여기 좋은데? 여기 앞에 여기 산 딱 이렇게 보이고 산 보면서 이 취미 생활하기 너무 좋은데? 야.
동생도 주말에 와서 이거 해. 하모니카도 불고 붓글씨도 쓰고 시간 보내기 아주 좋아.
<laughs> 그니까.
응?
여기 차 한 잔 마시면서 너무 좋네. 딱 이렇게 아늑해가지고.
하모니카도 불고.
강화도 강화도.
아이고, 잘 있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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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책하자, 산책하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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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어이구, 어이구, 산책 가야지. 알았어, 산책 가자. 일로, 일로, 산책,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알았어, 알았어. 일로, 일로, 일로. 산책 가자. 가자, 가자. 아유. 보통 제가 토요일 날 많이 오는데, 오늘은 일요일 날 일이 있을 것 같아갖고 미리 금요일 날 왔거든요. 한 5일 만에 오면 가을이가 이 산책하는 순간을 너무 좋아해서 지금 아주 흥분해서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사실 가을이를 데리고 가서 키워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본 적이 있는데 가을이는 여기 시골에서 이렇게 산책하고 자유롭게 사는 애라서 아파트 데려가면 오히려 가을이한테 안 좋을 것 같아서 지금 평일에 너무 보고 싶지만 이렇게 주말에만 가을이랑 이렇게 지내고 있거든요. 여기가 집 근처가 산책하기에 한적하고 너무 좋아서 여길 걷고 나면은 좀 가슴이 뻥 뚫린 듯하고 좀 속이 시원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이사해놓고 이삿짐 정리하느냐고 좀 정신이 없었는데 이제 좀 정돈이 돼서 이제 좀 한시름 돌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 또 이사한 영상 지난주에 짤막한 거 올렸더니 이사 선물로 또 이제 디퓨저 또 선물로 보내주셔서 다음에는 그 디퓨저 리뷰도 한번 해보려고요. 가라.
강화도 강화도.
가라. 귀리 형아 만나고 갈 거야? 어? 만날 거야? 아주 온 동네가 시끄럽네, 가을이 때문에. 여기 그 아랫집에 사는 웰시코기가 있는데 가을이보다는 한두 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이가 꼭 산책하고 집에 가기 전에 저 친구 이름이 귀리인데 귀리를 꼭 만나고 가거든요. 근데 웃긴 거는 둘이 알게 된 지 지금 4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둘이 으르렁거리고 지저대고 서로 그러거든요. <laughs> 가을아, 귀리 형아 저기 엎드려서 너 기다린다. 만나러 가볼까? 귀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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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리야. 잘 있었어? 어? 잘 있었어? 아이고. <laughs> 그 반갑다는 거지? 응? 반갑다는 거지? 어? 반갑다는 거야? 안녕. <laughs> 또 겁은 많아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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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니, 얘가 요즘에 저희 집에 밥 먹으러 오는 아이인데 가을이를 보고 그렇게 피하진 않더라고요. 아이고, 너 어디 다쳤어? 아유, 여기 다쳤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아야했네. 어이구, 아야했어. 어이구. 응, 가을아, 친구 왔어? 친구? 응.
어이구, 안 도망가네. 가을이 보고도. 오, 가을아, 친구 왔다. 응? 친구 왔어. 응? 가자, 가을이. 간식 먹으러 갈까?
강화도 강화도.
이제 저녁을 먹고 이제 자기 전에 또 가을이 산책을 한 번 더 시켜야 돼서 나왔거든요. 저녁에 이렇게 산책을 한 번 더 시켜줘야 또 밤에 낑낑대지 않고 잘 자더라고요. 강화도 오면 저의 루틴은 늘 비슷해요. 와서 하루에 3번 가을이 산책시키고 또 밥 먹고 또 마당에 할 일 있으면 좀 하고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주말이 그냥 훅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이런 소소한 일상이 마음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제 나이 드니까 이런 단순한 일상이 더 좋아지더라고요. 가을아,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이번 주도 이렇게 주말 잘 보냈고요. 또 다음 주에도 주말에 와서 보내는 모습 여러분께 또 공유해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집 정리가 거의 다 끝나가지고 온라인 집들이를 하려고 하는데 별건 없고요. 이번에 이사하면서 저희 아버지가 목공을 하시는데 가구를 좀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만들어 주신 가구 좀 보여드리고, 또 엄마가 그 장식장에서 고이고이 모셔뒀던 거의 50년이 다 돼가는 그 빈티지 접시가 있는데, 이제 그것도 여러분한테 얽힌 이야기들을 이렇게 얘기해드리면서 이제 조촐하게 우리만의 집들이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또 일주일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